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고자 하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 성경에 말하고자 하는 부활은 예수님의 단독 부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 현재 부활에 참여한 성도들의 부활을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참된 의미를 알려면 먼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를 알아야 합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죽은 자들의 상태를 알아야만 거기에서 빠져나와 현재 부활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일까요? 자, 첫 번째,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 자, 에베소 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이 한글 성경만 보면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잘 나오지 않아서 헬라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너희들의 죄들과 허물들 안에서 현재 죽은 자들로 존재하고 있는 너희들입니다. 그러니까 죄들과 허물들 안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죽은 자들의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허물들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이 허물들, 이 허물들이 뭐냐? 이건 헬라어로 좀 봐야 됩니다. 자, 이 허물, 허물들의 헬라어는 삼천구백 번 파라프트마인데, 이 파라프트마는 과실, 허물, 범죄, 넘어짐, 자, 이런 뜻인데, 이 단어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은 이 범죄를 말합니다. 자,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 파라프토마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 파라프토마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자, 한 사람의 범죄, 이 파라프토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죽었고, 그리고 그 범죄 결과 정죄에 이르렀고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으로 타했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 파라프토마, 이 범죄에 대해서 좀 더 알려면 이 동의 유래를 추적해 봐야 됩니다. 자, 이 삼천구백 파라프토마의 동의 유래가 삼천팔백구십오 번의 파라피프토예요. 이거는 떨어지다. 자, 이런 뜻입니다. 자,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딱 한 번 쓰여졌는데 히브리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여기서 이 타락한 자들 있죠. 이 타락한 자들이 바로 파라피프트예요. 이 파라피프트인데 이 파라피프트의 내용들을 쭉 히브리서 내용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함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을 말합니다. 이 타락한 자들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버림을 당하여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됩니다. 자, 이 사람들이 바로 파라프토마, 범죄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첫사람 아담, 아담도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내가 임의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죠. 그런데 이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들었지만 이 뱀은 창세기 삼 장에 등장하면서 뭐라 그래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 뱀의 말을 듣고 보니까 선악과가 어떻게 보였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우니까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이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창세기 삼 장에서 말하는 이 뱀이 뭐냐? 이 뱀이 그랬을 때 이 뱀의 정체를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이 뱀의 정체를 뭐라 그러냐? 큰 용, 옛뱀, 마귀, 사탄이라고 하다고는 온 천하를 깨는 자를 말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지만 무시하고 사탄의 말을 듣고 타락하여 파라프토마, 범죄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자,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 코스모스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러니라. 자, 범죄, 이 파라프토마의 결과가 뭐냐면 바로 죄와 사망이 들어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같이 음행하지 말자. 자, 이 성경을 보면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 그럼 우리 어떤 생각해요? 죽었다 그러니까 아, 죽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 죽었다는 말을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또 다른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죽었다는 말이 헬라어로 파라피프토, 즉 떨어졌다, 타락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음행이 육신적인 음행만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이 신약과 구약을 한눈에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자, 이 고린도전서 십 장의 배경이 민수기 이십오 장이에요. 자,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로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이 절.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삼 절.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자, 이 본문을 잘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과 육신적인 음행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예, 분명한 육신적인 음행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절 한번 잘 보면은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그러면 이 여자들이 지금 누구냐는 얘기죠. 그랬을 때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우리가 성경학자들이 규명해낸 것도 뭐냐면 이 여자들이 누구냐? 바로 모압의 신인 바알브올의 여사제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모압의 신을 섬기는 그 여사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했을 때, 자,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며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했다는 것이죠. 자, 그들의 신들에게 절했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삼 절 보니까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어, 모압의 신인 바알불에게 가서 그들에게 절했을 때 성경은 뭐라 그래요? 그게 바로 음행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 되는데, 어린 양의 아내가 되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바로 또 다른 신인 이 바알불에게 가서 거기서 먹고 마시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할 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게 바로 음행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자, 바, 이스라엘이 바알불에게 가담한지라, 이게 무슨 의미냐 했을 때 이것도 한번 헬라어를 봐야 됩니다. 자, 히브리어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이 가담한지라, 이 히브리어를 보면은 육백칠십칠, 육천칠백칠십오 번에 짜마드란 단어인데, 이 짜마드는 뭐예요? 묶다, 연합하다, 부속되다의 뜻인데 미완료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묶여지고 연합되어지고 부속되어지는데, 자, 이게 뭐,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인 바알불에게 절하고 거기서 먹고 마시니까 이방신인 바알불과 연합되어지는 거예요. 그들에게 묶여지는 거예요. 그들에게 부속되어지는데, 이게 미완료 상태를 살려 적용하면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 어느 시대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세상 신에게 절을 하면 그 세상 신에게 매이고 묶이고 연합된 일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 향해서 항상 진노하신다는 것이죠. 자, 신약성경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자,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성도가 세상과 벗되어 하나님과 원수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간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타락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진 자들로서 허물들 안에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자, 그러면 허물로 죽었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믿음의 길을 떠나 세상과 벗되어 살고 또 주를 시험하고 원망하고 살면서 멸망한 자들에게 멸망당하는 상태에 있는 것을 허물들 안에서 죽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죄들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죄들. 그랬을 때 이 죄들을 이걸 한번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은 이 죄들은 헬라어로 이백육십육 번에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인데, 하마르티아는 자, 죄, 범죄, 실수, 잘못, 뭐 또 과녁을 잘못 맞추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하마르티아 이 죄는 뭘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행위의 원리나 근원 혹은 행동을 유발하는 내적 요소로서의 죄를 말하며 지배적 원리와 능력으로서의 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마르티아 죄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 속에서, 그 사람 속에서 그 사람을 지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능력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짓게 하는 원인, 또 행동을 유발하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자, 마귀는 어떤 존재예요? 처음부터 범죄한 자인데 여기서 마귀에게 속하였나니, 자, 이랬을 때 이 번역이 마귀에게 속하였다. 자, 이러니까 그 내용이 좀 명확하지가 않아요. 자, 이걸 한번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 마귀에게 속했다는 말은 뭐냐면 ἐκ τοῦ διαβόλου. 자, ἐκ τοῦ διαβόλου는 뭐냐면 바로 마귀에게서 태어났다. 그런데 반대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영접한 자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가 누구냐? 바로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으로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그럴 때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게 바로 뭐냐? ἐκ τοῦ θεοῦ예요. 그러니까 마귀에게서 태어난 자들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마귀의 일인 죄를 그대로 여전히 행하고 있습니다. 자, 마귀에게서 태어난 자들이 또 누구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기서 너희는 바로 종교 지도자들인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대적하고 하는 자들인데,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이 마귀에게서 났다는 게 바로 ἐκ τοῦ διαβόλου예요. 마귀에게서 났어요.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천 전에 종교계 지도자들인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마귀의 욕심대로 행했어요. 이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인데 이 마귀의 욕심대로 행하고 거짓을 말하며 마귀에게 속한 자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뭐냐? 죄들 안에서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 허물들과 죄들 안에서 죽은 자들로 현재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죽은 자들이, 자, 에베소 이 장 이 절로 삼 절 볼까요?
그때, 이 그때는 어떠냐? 허물들과 죄들 안에서 존재하고 있는 그 죽은 자들을 살고 있는 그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자, 삼 절. 전에는 우리도, 자, 우리도 똑같이 그 허물들과 죄들 안에 살았는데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이 허물들과 죄들 안에서 존재하는 이 죽은 자들은 뭐냐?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데, 이 불순종한 자들 속에 공중권세 잡은 자, 영이 항상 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 허물들과 이 죄들 안에서 일평생 종로탄 자들을 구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자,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예수님이 창에 찔렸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의 파라프토마, 우리의 하마르티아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들, 우리의 파라프토마, 우리의 죄악 하마르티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창에 찔리시고 채찍에 상하시고 징계를 받았습니다. 자, 그 결과 그 예수님 믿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또 우리는 나음을, 이 나음을 받았다는 말이 뭐냐? 치유받았다. 회복되었다. 고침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정상으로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냐면 다 이루었다. 이 다 이루었다. 이 의미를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자, 이 다 이루었다. 한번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은 이 다 이루었다는 말은 테텔레스타인데 끝내다, 완성하다, 성취하다, 갚다인데 완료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죄값을 인간의 힘이 아닌, 인간의 노력이 아닌 수동태로 하나님에 의해서 다 갚아주신 거예요. 인간의 모든 구원 사역을 완성, 완료, 완성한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끝냈습니다. 율법을 완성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 자에겐 전적인 은혜인 수동태로 완료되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중재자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께 기도하면 이 죄사함이 현실화 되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을 또 한번 가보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예, 마귀에게서 난 ἐκ τοῦ διαβόλου, 마귀에게서 태어난 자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자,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우리 안에, 우리 각 사람 각 사람 안에 나타나신 것은 바로 뭐냐? 우리 안에 역사했던 마귀의 일들을 멸하시기 위해. 멸한다는 게 뭐냐? 어떻게 멸하냐? 자, 이 멸하다의 헬라어를 한번 보죠. 이 멸하다의 헬라어는 삼천팔십구 번은 λύω란다. λύω는 뭐냐? 풀다, 파괴하다, 해체하다, 깨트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있었던 사탄의 모든 역사들인 허물들과 죄들을 파괴하는, 깨트리는 거예요. 해체하는 거예요. 더 이상 역사할 수 없게 풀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허물들과 죄들 안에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실 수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말한 죄인이 뭐냐? 그건 마귀에게서 난 자로서 마귀의 권세인 죄와 사망 가운데 죽은 자의 삶을 사는 자들이 죄인이에요. 이 마귀 권세에서 빠져나오려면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 안에 있어야만 마귀 권세에서 해방되어 죄인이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귀 권세 아래 종으로 타고 있는 의 죄인을 건져내어서 의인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예수님과 함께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 성경에서 말하는 부활은 미래 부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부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음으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현재 부활에 참여한 것입니다.
자, 로마서 육 장 오 절로 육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자, 이 만일은 우리에게 적용되어진 만일을 빼야죠. 응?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자, 이 본문을 잘 봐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 이 말은 바로 뭐냐? 나의 옛사람인 죄의 몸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 말은 바로 뭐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자, 이 말씀입니다. 그 결과 나의 죄의 몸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나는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을, 새 몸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죄에게, 이 마귀 사탄에게 종노릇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에 대해서는, 마귀 사탄에 대해서는 죽은 자이고 하나님에 대해서만 산 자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부패하게 했던, 타락하게 했던 그 정과 욕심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죽으심과 함께 연합했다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는 것이지 완벽한 부활이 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같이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현재 연합한 자가 되었다고 해서 죄에 대한 유혹과 육신의 소욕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의 소욕이 여전히 있지만 오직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하고 죄의 유혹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 종이 되는 결단을 매일매일 해야 현재 부활에 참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로마서 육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너희는 할 때 여러분 이름을 넣어서 읽어야 돼요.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역에 순종하지 말고. 십삼 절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참여한 자들을 이 삶을 살려면 죄가 내 몸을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몸의 사욕에 의지적으로 순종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몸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마십시오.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산자로서 이 새 생명 가운데 행하고 우리에게 전해준 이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어야 현재 부활의 영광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야만 거룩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른 열매인 영생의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십일 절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십이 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자, 우리도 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빠져나와 부활에 이르려면 부활을 이미 완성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것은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내가 이미 신앙생활을 해서 내 직분이 뭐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얻은 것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 아니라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자, 골로새 삼 장 일 절로 이 절을 보겠습니다. 삼 절까지. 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아서, 이게 바로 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현재 부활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부활과 같은 모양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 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삼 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뭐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을 내가 분명히 알면 이제부터는 위의 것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제는 자, 이 절 한번 볼까요? 이 내용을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또 위의 것을 찾으라. 이, 이것이 다 헬라 원문을 보니까 명령형 현재 능동태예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리고 현재 능동적으로 그렇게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안에 땅의 것이 완전히 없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과 혈과 육에 속한 옛사람의 성품과 기질이 있지만 그것을 부정하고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신 새 생명으로 의지적으로 살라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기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그 지체가 바로 뭡니까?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이것들을 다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너희 자신을 위하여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왜? 나는 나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제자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죄와 허물들에게서 해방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이 새 생명, 부활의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내 안에 있는 그 옛사람과 그 행위를 의지적으로 능동적으로 벗어버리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구해야 됩니다. 현재 부활에 참여한 자, 현재 새 생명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산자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